이봐, 영웅! 거미가 나더러 또 도와달라네.
난 그런 말 한 적 없어. 수호자가 꽤나 효율적으로 우리 쪽에서 이런 가시를 제거할 수 있다는 걸 입증했지.
하, 이 가시에는 이빨이 달렸어. 큼직하고 뾰족한 게 잔뜩 있다고.
구역질 나는 기갑단 전쟁 야수에 집착하는 넬릭슨이야. 아락스라는 이름으로 통하지.
왜? 전쟁 야수도 썩 나쁘지 않아. 밥 주는 것만 잊지 않으면 말이지.
놈들이 뭘 먹는지 본 적이 있어. 드는 돈에 비해 너무 수고스럽지.
뭔가 이상해. 누가 지나갔는지 몰라도 깡그리 쓸어갔는데.
하, 다른 패거리가 있는 건가? 보물을 노리고 은신처를 덮칠 만큼 대담한 녀석들이군.
아, 복장을 보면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것 같아. 수호자만큼 위험한 것 같군.
우리 해적 군주가 아직 살아있으려나? <laughs> 알락스가 살아남았구만. 하, 명이 약간 늘었군.
그 해적 군주를 먼저 공격한 게 누구든 성물을 차지하진 못한 것 같아. 하지만 침입자들이 선원의 절반 정도는 어떻게든 처리한 모양인데.
하, 성물을 원한 거야? 칼부림을 하고 싶었던 거야? 누군지는 몰라도 강력한 적을 만들었군.
그래, 우리도 그렇고.